다식자로 선인장 곤풍. 근댐을 올리면은 원댐을 올려주고, 원댐을 올리면은 근댐을 올려주는 대신에 근거리 세 개, 원거리 세 개밖에 못 들어요. 요거 나쁘지 않습니다. 나이스. 근댐 먹고 원댐 같이 올려주시고. 그치, 선인장? 오, 근댐 삼. 선인장 먹어야 돼, 선인장. 그렇지. 새총 나이스. <gasps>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 하면 딱이다. 크, 나쁘지 않아. 이속 근댐 먹고 요렇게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하, 나쁘지 않아. 원댐 일, 어차피 근댐 이니까. 그렇지. 야, 나이스. 원댐이 근거리랑 유지력이랑 피음 먹고. 와, 서로 올라가, 서로. 돼지? 돼지? 돼지 나쁘지 않을지도?
육근 먹고 곤붕하고 돼지 버려도 되겠다. <gasps> 와, 나이스. 파편 네 개, 원뎀에 오십 퍼센트. 근데 이게 또 데미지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데미지도 올려야 돼요. 어? 어. 공속이 너무 딸리는데? 어휴, 죽을 뻔했네. 삼 원뎀이면은 육 근뎀. 치명타는 필요가 없고. 일단 데미지 쭉 올리고. 나이스 새총. 아니, 아니, 치명타 버려. 와, 뭐야, 치명타 먹어. 하, 미쳤다 오늘. 원거리 일이 있으니까 일단 먹고. 방어 회피 나이스. 아, 이거 아까운데? 피읍? 피읍 나쁘지 않다.
야, 근댐 사십에 원댐 이십? 데미지 퍼센트 조금만 더 올려주면은 나쁘지 않을지도? 이야, 너무, 어 뭐야, 아 이거 안 산 거구나. 이야, 이 너무 극락인데? 이거 이속은 버리고 할인이랑 피흡. 야, 튕김에다가 <clears throat> 파편도 있어가지고 정리가 너무 좋고. 아, 이게 뭐라. 원댐이랑 근댐사랑 원댐 먹고 소모품 먹고. 아, 이거 먼저 먹어야지. 범위 나쁘지 않고 데미지 십 감소라서 이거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일단 하고. 와, 근삼에 원삼 공속 나이스. 와, 미쳤는데 템? 세 개, 네 개, 여섯 개.
야, 데미지가 영인데 깡댐이 미쳤어. 어? 이 맞지만 않으면? 너무 극딜로 가가지고. 와. 아, 나쁘지 않은데. 일단 하나 먹고 합금에다가 고스미에다가 근댐 나이스, 레모네이드 나이스, 새총도 좋고. 딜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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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야. 오야, 나, 오야, 나 죽는 줄 알았네. 아휴, 아휴. 오, 나이스. 제발 맘모스 나와라. 근댐이든 원댐이든 아무거나 나오면 돼. 이야, 근댐 십오면은 원댐 칠 점 오. 크, 데미지 일단 채우고, 새총 먹고, 치명타 회피 먹고, 공속에 데미지에 새총이랑 범위 깎고 데미지랑 근댐까지 나이스. 와, 이게 또 맘모스가 나와버리네. 그러면은 근댐 구십, <gasps> 구십일에 사십오야. 파편 이십사 댐. 데미지 퍼센트가 육 퍼센트라 그렇지. 지금부터 이제 데미지 조금씩만 넣어주면은 나쁘지 않을지도? 새총이 지금 오십사, 오십구?
혹시 모르니까 체력 조금만 올리고 피업도 살짝만 올려주면은 와, 행복하다. 데미지 무조건 데미지. 이거랑 이거랑 이거 먹고 하, 그렇지 그렇지. 쉬묵. 와, 이거 근댐 감소되면 원댐 내려가고 원댐 내려가면 근댐 내려가고 이게 너무 끔찍하거든요. 아, 이속도 좀 찍어야 되는데 뭔가 데미지가 세가지고 굳이 이속을 안 찍어도 될 것 같은 느낌? 와, 짱세. 방어 이. 방어만 조금 해주고. 야, 뭐 십오 나다냐. 와, 나이스. 왜 이렇게 잘 뜨지? 피읍? 아, 데미지 팔 먹고. 와, 삼보라? 피읍에 나쁘지 않다. 속도하고 회피는 감소해도 되지 않나. 아, 끝났다 끝났다. 이거 못 낄 수가 없다 이거. 데미지가 삼십밖에 안 되네. 와, 너무 클린해.
이게 뭐람? 방어 사 하나 정도는 나쁘지 않고, 요거 이렇게 사고, 회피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와, 근사 원 이, 근삼 이건 필요 없고, 상자. 이거 원거리 공격이 문제긴 한데, 어이구 뭐야 왜 이렇게 아파. 그냥 새총으로만 패도 딜이 잘 나오기 때문에. 야, 이거 이거 맘모스 하나 더 나오면은 그냥 바로 극락인데. 맘모스 아니어도 뭐 피흡 관련된 거? 문어 이런 거? 피흡 팔 퍼센트짜리? 아니다, 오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인가? 뭐든 뭐 원소 데미지 이런 거만 안 나오면. 근데 오늘은 운이 좋기 때문에 잘 나와주지 않을까. 아, 잠깐만. 하... 그러면은 어? 잠깐만. 어? 나 마우스 배터리가 없어. 잠깐만. 어? 큰일났네. 야, 이거 큰일났다. 이거 어떡하지? 아, 마우스 굳이 안 쓰는구나. 이거는 그냥 가져가고, 원데미 먹고, 이거랑 이거랑 이건 똑같으니까 패스. 피음 나이스. 어, 마우스 왜 이래? 어, 뭐야, 마우스 저주받았나? 왜 이러냐? 어, 막 마우스 부들부들 떨려.
이야. 아, 웨이브가 왜 이렇게 짧냐? 이속 감소하지 말고 이속 구 먹고 피흡이랑 어, 왜, 어, 마우스 이상해. 공속의 범위랑 치명타. 어, 나 마우스 미쳤나봐. 원소 먹고 원소랜다. 나이스. 고슴도치랑 쿠폰까지. 와, 미쳤다. 전설 무기가 좀 더 있어야 되는데. 회피 이십오, 치명타가 이십삼. 여기서 이제 후드티 하나 나와주면은 딱 깔끔한데, 아, 나쁘진 않아요. 아까 말했던 할인 먹고 근댐이랑 근댐 원댐 먹고 나이스. 피읍. 아, 새총 자리가 없는데. 가자. 무기가 더 뜨긴 해야 되는데. 어우, 클리네.
구 회피 나쁘지 않고. 하, 그치 그치. 와, 너무 행복하고. 아, 근데 무기가 너무 안 떴다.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또 극딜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센 것 같기도 하고. 어, 뭐야? 어, 나 이제 채팅창이 보이네? 뭐지? 어, 뭐야? <clears throat> 아니, 나 채팅창 로딩이 안 됐었네? 나 이제 보여. 어, 뭐지? 아유, 다들 반갑습니다. 하, 미쳤다. 와, 육근. 아니, 뭐야? 어, 말살자? 오, 잠만, 말살자 하나. 잠깐만. 어, 나 마우스 말을 안 들어. 어, 이거 하나 곁들이는 거 나쁘지 않을지도. 아, 둘 다 사면 좋은데. 조그만 거 뭐 없나? 어, 이거 사면 끝날 듯? 야, 마지막에 천백오십육 딜? 호호. 그렇게 뭔가 세진 않은 것 같아. 와, 치명타 이천 데미지 나와. 무식긴 하네. 육 말살자를 해보는 날이 올란가 싶네. 어? 자, 어? 잠깐. 어? 어휴, 다행이다. 어휴. 어휴, 깜짝 놀랐네. <gasps> 여기까지. 야, 박학다식자. 원뎀 올리면 근뎀, 근뎀 올리면 원뎀. 이게 진짜 대박이었다. 근뎀 백이십에다가 원뎀이 육십. 야, 여기까지.